1355번 선생님 생각에는 이거 우리 아이들은 100% 다 듣고 있을 것 같아. 왜 그럴까? <laughs> 부채꼴 식을 몰라서? 진짜예요. 확인해 봅시다. 나중에. 길이가 24cm인 철살 구부려서 부채꼴 모양을 만들 거야. 부채꼴 그려. 그리면 좀 괜찮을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요 면, 요 면, 요 면이 다 24라는 거야. 우리 반지름이 있어야 식을 세울 테니까 얘를 x라고 세우면 여기도 x. 호의 길이는 그럼 몇이라는 거야? 24-2x겠지? 됐어? 내가 이거 100% 물어볼 거냐면 <laughs> 부채꼴 넓이를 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아마 정리해볼까요? 부채꼴 넓이 1 아이고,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이것만 기억하고 있거든. 맞지? 부채꼴 넓이 식 하나가 더 있어. 호의 길이를 이용하는 거. 얘도 그 식 아니면은 계산이 안 돼. 중심각이 안 나와 있거든. 그 대신 호의 길이가 나와 있어요. 뭐야? 2분의 1 R L. 얘가 호지. 부채꼴 넓이 S는. 사실 이것만 알았으면 별 무리 없을 텐데 아마 우리 아이들은 이것을 까먹었을 것이야. 까먹었으면 다행인데 혹시 이런 걸 배운 적이 있나 싶을 수도 있어요. 유도 과정은 1학년 2학기 때 했었지. 그럼 봅시다. 넓이 y라고 한다면 2분의 1 반지름이 x, 호의 길이는 24-2x. 결국 여기에 최대값. 이것만 주어지면 사실 어려움은 없죠. 전개부터 합시다. 12x 마이너스 x제곱, y는 x제곱 마이너스 12x, 6에 36 마이너스 36, x 마이너스 6의 제곱 플러스 36. 이렇게 됐나요? 최대값은 36. 그때의 반지름의 길이 또는 그때의 호의 길이, 반지름의 길이는 6이고 호의 길이는 12 빼면 12겠지? 계산해서 그걸 물어볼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이게 단계형으로 여러 가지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clears throat> 활용, 서술형. 서술형으로 나오기가 쉽지. 북측구 넓이 식을 세우는지 첫 번째. 그 넓이 식을 세워서 최대값 구하는지 두 번째. 그때의 x값, 그러니까 반지름의 값 또는 호의 길이를 또 구할 수 있는지 세 번째. 쭉쭉쭉쭉. 하나 막히면 뒤에 당연히 못 푸니까 얘는 단계형으로 나오는 서술형의 내기가 딱 좋죠.